실제로 시력에 문제가 생겼다 하더라도 꼭 백내장이 아닌 경우도 많습니다. 단순히 노안이 진행돼서 어, 불편하다든지 또는 망막질환이나 다른 이상으로 인해서 시력이 떨어진 경우들도 있습니다. 물론 백내장도 같이 동반되어 있는 경우도 있죠. 이렇게 여러 가지 요인들이 복합되어 있는 경우에는 백내장 수술만을 한다고 해서 해결이 다 되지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본인이 불편을 겪고 있는 증상의 원인이 뭔지, 그리고 백내장 수술을 했을 때 본인이 개선될 수 있는 부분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확실하게 이해를 하고 그러고 나서 수술 여부를 정하시는 게 좋습니다. 백내장 수술을 한다고 해서 모든 부분이 다 해결된다고 너무 환상 같은 기대를 가지고 있으시면 의외로 수술 후에 실망하거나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수술 전에 본인의 증상에 따른 정확한 원인을 잘 확인하시고 그리고 수술 여부를 정하시는 게 좋겠습니다.